안녕하세요. 나의 하루 한 줄 독일어 쓰기 수첩 제이슐레 주연쌤입니다.
Du gibst mir Kraft.
이 문장에서는 이제 인칭대명사 3격이 나왔는데요. 너는 나에게 힘이 된다 라는 표현으로 나에게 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자, 인칭대명사도 1격부터 4격까지 모두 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1격, 2격, 3격, 4격이 각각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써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mir는 3격이기 때문에 나에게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표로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geben 동사가 쓰였는데 Kraft geben 하면 힘을 주다, 말 그대로 너는 나에게 힘을 준다, 힘이 된다 라는 표현으로 쓰이고 있어요. geben 동사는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지금 동사 인칭 변화에서 e가 e로 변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사 인칭 변화에서 불규칙으로 변하는 동사들은 2인칭, 3인칭 단수에서만 변화를 하니까 여러분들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대로 규칙 변화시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응용 문장으로 연습해 볼게요. 이건 나에게 너무 힘들어.
Das ist mir zu anstrengend. Das ist mir zu anstrengend.
너는 나에게 매우 중요해.
Du bist mir so wichtig. Du bist mir so wichtig.
인칭대명사 연습이 조금 되셨나요? 자, 이제부터는 다른 격의 인칭대명사를 한번 볼게요. 너는 나를 행복하게 해. 독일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Du machst mich glücklich.
나에 대한 인칭대명사는 이렇게 격대로 보았을 때 ich, mir, mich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격이 생략된 이유는요. 이격은 평소에 잘 쓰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히실 때 1격, 3격, 4격 기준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1격은 우리가 주어로 많이 접하니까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문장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는 나를 행복하게 해. Du machst mich glücklich 해서 machen 동사를 썼습니다. machen 동사 규칙 변화되어 있고요. 나를 행복하게 하다 해서 mich가 왔는데요. 인칭대명사 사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격 인칭대명사 연습해 볼게요. 그건 나를 피곤하게 해.
Das macht mich müde. Das macht mich müde.
그는 나를 자주 화나게 해.
Er ärgert mich oft. Er ärgert mich oft.
ärgern 동사는 누군가를 화나게 하다라고 해서 그가 나를 화나게 한다라는 표현으로 쓰였습니다. ärgern 동사는 n까지만 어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칭 어미 변화 하실 때 잘 주의해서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칭대명사를 배웠으니 이제 전치사랑 같이 써볼게요. 너 우리 집에 올래? 라는 표현 어떻게 쓸까요?
Kommst du zu mir nach Hause?
먼저 3격 지배 전치사인 zu와 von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전치사 모두 다 3격을 무조건 쓰는 격지배 전치사인데요. zu는 누구에게로 또는 어디로 라는 방향성을 나타내고요. von은 반대로 어디로부터 또는 무엇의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한테 쓰면요. zu mir, 나에게로, von mir, 나로부터 또는 von mir 하면 나의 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이 표현과 같이 nach Hause를 같이 쓰게 되면 zu mir nach Hause, 우리 집으로 라는 의미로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연습해 볼게요. 이쪽은 제 친구 중 한 명이에요.
Das ist ein Freund von mir. Das ist ein Freund von mir.
이건 나한테 있어서 충분히 좋아.
Das ist gut genug für mich. Das ist gut genug für mich.
이 문장에서는 전치사 für를 쓰게 되는데 für는 사격을 쓰는 전치사이므로 für mich 라고 써주시면 되시고요. gut genug 라고 표현하면 충분히 뭐뭐한, 그래서 good이랑 같이 썼으니 충분히 좋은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또는 나를 이라는 인칭대명사를 배워봤으니 이제는 너를 기준으로 말해볼게요.
Ich rufe dich später an.
너를 또는 너에게 뭐라고 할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1격부터 4격까지 어떻게 쓰이는지 인칭대명사가 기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1격은 주어니까 알고 계시고요. 2격은 deiner인데 잘 안 쓴다고 했어요. 3격과 4격만 주로 쓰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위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격은 너에게, 4격은 너를 이라고 했을 때 문장 연습해 볼게요. Ich rufe dich später an 이라는 문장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anrufen 동사는 분리동사로 누군가에게 전화하다 라는 표현인데, 자, 특이하게도 한국어 해석과는 달리 독일어에서는 사격 목적어를 씁니다. 즉, 내가 너에게 전화를 한다 라고 한국어는 해석하지만 독일어는 사격, 너를 이라는 목적어를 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으로 연습해 볼게요. 나는 너를 아주 잘 알아. 뭐라고 할까요?
Ich kenne dich sehr gut. Ich kenne dich sehr gut.
내가 너에게 소식을 전해줄게.
Ich sage dir Bescheid. Ich sage dir Bescheid.
참고로 이렇게 격을 말할 때는 동사를 먼저 생각하고 그 동사가 취할 만한 목적어의 격을 생각해 보시면 아주 쉽습니다. 예외적인 부분 외에는 여러분들이 쉽게 매칭할 수 있는 목적어가 그대로 들어가는 편이에요. 한국어에서 무엇을 하면 독일어도 대부분 따라가는 편이고요. 이렇게 사용하다가 예외적인 부분이라고 선생님이 강조할 때만 그 동사만 예외적으로 기억을 하시면 편할 거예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나는 오늘 저녁에 그와 식사를 해. 들어볼게요.
Ich esse heute Abend mit ihm.
처음 보는 인칭대명사가 나와서 너무 당황스러우시죠? 자, 이 표를 보시면요. 이제 3인칭 단수 부분의 인칭대명사가 격별로 나와 있습니다. 3인칭 단수는요. er, sie, es 해서 그, 그녀, 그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뒤에 조사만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에게, 그녀에게, 그것에게 또는 그를, 그녀를, 그것을 라고 표현할 때 여기 나오는 인칭대명사를 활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것들을 어떻게 외우냐? 한 가지 힌트를 드릴게요. 인칭대명사 3격과 4격은 정관사의 3인칭 단수 형태와 어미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3격 같은 경우는요. dem과 den의 어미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여성 같은 경우도 똑같이 der, die. 3격과 4격의 어미가 그대로 반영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전체적인 표로 봤을 때 한눈에 보이게 되는데요. 그럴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장에서 mit 전치사와 같이 썼는데 mit은 항상 3격만 쓰는 전치사입니다. 무엇과 함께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그와 함께 라는 표현으로 쓰였기 때문에 mit ihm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해볼게요. 나 내일 그와 이야기를 할 거야.
Ich rede morgen mit ihr. Ich rede morgen mit ihr.
나 여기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어.
Ich warte hier auf sie. Ich warte hier auf sie.
이 표현에서 warten 동사가 쓰였는데 warten, 기다리다 라는 표현으로 항상 전치사 auf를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warten auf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auf 다음에는 항상 사격 목적어가 나온다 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격집의 전치사랑 인칭대명사를 매칭시켜서 같이 활용해 봤는데요. 여기까지 배우신 인칭대명사 잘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인칭에 따른 인칭대명사 그리고 다양한 문장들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